피엔피 스테이션은 엔에이치엔 그룹의 메인 계열사인 피엔피시큐어가 독립하면서 본인만의 사옥을 만드는 프로젝트로 시작이 됐습니다. 건축가로서는 미래 비전에 대한 것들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판단을 하는데, 이 건물이 지어졌을 때 예쁜 건물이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실제 사용자들이 사용을 해 나감에 있어서 건물이 변형 가능성을 가지고 가느냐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의 이 건물의 미래 비전과 관련된 내용들을 건축주와 협의하면서 설계를 하는 것들이 중요하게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사이트는 마곡산업단지 사 다시 이, 삼 두 개 블럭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지의 크기는 장변이 구십오 미터, 단변이 사십오 미터로 약 천삼백삼십 평 정도 규모였습니다. 전체 연면적은 약 팔천 평 정도 규모가 되고요. 건물의 크기는 지하 삼 층, 지상 팔 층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지하 세 개 층은 주차장으로 활용이 되었고, 저층부인 지상 일, 이 층은 직원들을 위한 부대시설, 로비, 카페 같은 열린 공간들이 계획이 되어 있었습니다. 지상 삼 층부터 팔 층까지는 오피스로서 사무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대상지 주변은 마곡나루역이 남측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남측에서 접근을 하는 동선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용자 편의나 건물의 사용성을 측면에서 남측을 메인 출입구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미 설계 단계에서부터 남측으로는 오피스텔, 그리고 서측으로는 공동주택이 자리 잡고 있었기 때문에 가장 큰 이슈였던 간선 문제에 대해서는 조형 계획뿐만 아니라 진출입 동선, 그리고 차량 동선에 대한 것도 고민이 같이 되어야 됐던 부분인데요. 저층부의 열린 공간은 도시 가로축에 맞춰서 구성을 되어 있고, 타워부, 즉 사무 공간은 최대한 공동주택과 이격을 해서 배치 계획에 담았습니다. 두 개의 블럭에 큰 하나의 매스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위압감을 분절을 통해서 좀 해결하고자 했었고, 기능적으로 일, 이 층 부대 시설과 그 위에 있는 오피스를 분절을 함으로써 그런 기능과 입면이 같이 연계되는 그런 형상을 좀 고민을 했었고,
상부는 이제 단단한 이제 화강석으로 이제 보안 솔루션 업체의 이미지를 보여주는데 도로를 지나가면서 그런 시퀀스가 있습니다. 앞쪽에서 이제 막힌 단단한 이미지를 가지고 있고, 정면에서 이제 아파트와 약간 사십오 도 열린 환계가 있고, 이제 빛도 균일하게 들어와서 업무 환경이 좋도록 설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하부 같은 경우에는 가로 환경에 대응해서 좀 활동적 공간의 그런 열린 그 피엔피 스테이션이 되기 위해서 계획을 했습니다.
당시에 이 입면이 나온 거는 주민과 오피스 사용자의 상호 간의 프라이버시를 위한 거였고, 그렇다면은 어디를 틀 것인가에 대해 입면 스터디를 정말 많이 진행했었어요. 이 간격부터 각도와 향까지. PNP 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북향으로 창을 냈거든요. 그 이유는 업무 환경에서는 해가 들어오는 것 대신에 조망은 되게 중요하다. 북향에 있는 부분이 소위 말하는 서울시의 그린벨트로 묶여있는 부분이라 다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더라고요. 건물에서 확보를 할 수 있는 유일한 조망은 저기밖에 없다. Podium 부분은 어두운 검정색의 살들로 수직적이게 세장하게 했는데 보안이라는 이미지를 극대화하고 싶었고요.
저희 회사는 데이터베이스 보안하고 시스템 접근 제어나 정보 보안에 관련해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설립하고 십칠 년도 정도 됐을 때 정림건축하고 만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설립하고 한 십칠 년 만에 건물을 짓게 된 거죠. 첫 번째로 생각했었던 거는 우리는 프리미엄 오피스를 지어야겠다. 그럼 프리미엄 오피스의 기준이 뭐냐라고 제가 정림건축에 여쭤봤었어요. 정림건축에서는 명확한 기준이 있으시더라고요. 그 중에 제가 좀 강조했었던 부분은 기둥 같은 게 없었으면 좋겠다. 주차장이 좀 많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 건물이 고도 제한이 있는데 효율적으로 건물을 지어달라고 했어요. 구 층짜리 건물이 좋냐, 팔 층짜리 건물이 좋냐, 어, 그리고 층고는 어떻게 하는 게 좋냐. 그러니까 이게 모든 게 다 또 효율성하고 다 연결이 되는 구조더라고요.
에스알씨 기둥이랑 하이포빔이랑 섞어서 설계를 진행했는데요. 사무실 내부에 이제 기둥이 안 보였으면 좋겠다, 최대한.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제 장스판이 되는데, 시스템 보고회 때 하이포빔이 제일 적합하다고 발주처 분들께 보고 드렸고 지금의 구조로 채택이 된 상황이고요.
PNP 재실자들이 원했던 거는 큰 무주 공간을 만들어서 그 안에서 자유롭게 소통도 하고 유니버설한 디자인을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면에서는 기업의 아이덴티티를 석재라든지 이제 스틸로 담았다면 내부 환경에서는 보안 솔루션 업체에서 진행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공간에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낼 수 있도록 계획을 했던 것 같습니다.
프라임 오피스의 기준이기도 한 이천칠백 ceiling height를 만들기 위해서 각종 설비 부분들을 전체 모델링을 하고 보해 간섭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각종 구조공법들을 검토를 해서 고도 제한이 있는 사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일 층의 층고를 육 점 사 미터 그리고 ceiling height를 사 점 오 미터를 만들 수 있었던 것도 프라임 오피스의 기준으로서 저희가 건축주와 충분한 협의와 설득을 통해서 네, 만들어낸 네, 그런 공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남측에서 차량이 이제 진입을 하게 되면 보행자 동선과 겹칠 수 있기 때문에 건물의 전면인 서측에서 진입을 하게 되는데요. 보행자 주출입구를 끼고 돌아서 건물의 외관을 한 바퀴 인지시키고 지하 주차장으로 진입을 하게 되는데, 대표님께서 대수도 대수지만 차의 영역을 좀 넓게 가져가고 싶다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기존에 했었던 모듈을 다시 한번 재검토하는 시간도 있었고, 전기차가 설치가 될 수 있게끔 반영을 해달라고 의견을 주셨는데, 주차장의 기둥마다 나중에 완속 충전기를 콘센트를 꽂아서 쓸 수 있게끔 설계에 반영을 했었고요.
피엔피 스테이션을 설계를 할 때 아무래도 보안을 전문으로 하는 기업이다 보니까 수직 동선이 상당히 중요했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지상 일 층에서 확인을 받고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요. 셔틀 엘리베이터를 통해서 지하층에서 지상 일 층까지 올라온 뒤에 일 층에서 위에 있는 타워로 이동할 수 있는 별도의 엘리베이터 수직 동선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 설계 이전부터 판교, 마곡 지역의 건축물들을 함께 돌아보면서 건축물들의 효용성과 좋은 점, 또 부족한 점들을 여러 가지를 많이 설명을 해주셔서 저희 이해도가 생기기 시작을 했고요. 사용자 측면에서는 이제 에너지 고효율이 가장 중요한 측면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고, 설계 단계에서도 그 부분을 많이 적용을 했는데요. 물론 이 지역의 설계 의무 기준인 태양광이나 지열, 이런 대체 에너지도 포함을 당연히 했고요. 저희 건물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서측면에 일사량을 축소시키기 위한 디자인이 가미된 기능을 구현한 것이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녹색건축대전에서 국토교통부 장관상을 받은 것이 에너지 효율에 대해서는 입증을 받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건축물은 이제 짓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후에 고효율을 낼 수 있는 이제 운영이 필요한데, 지난 겨울에도 그렇고 지난 여름에도 그렇고 지나면서 보면 지금은 굉장히 만족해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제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하면서 근무하는 직원들이 좀 더 편안한 마음에서 업무에 집중을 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포인트를 맞췄었고요. 저희가 그 요구했던 조건들이 건축법상으로 가능한 부분과 불가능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정림건축에서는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공사를 하거나 설계를 할 때 공사의 기간을 줄일 수 있고 입주를 더 빠르게 할 수 있는 요건을 만들어 주셨고요. 정림건축이 이 프로젝트를 시행을 하면서부터는 소장님들의 능력치나 이런 것들로 바로바로 이제 확인이 가능한 부분들을 체크를 해주셔서 좋게 반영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발주자 요구사항이었던 두 개 필지의 동시 개발, 마곡 지구단위 계획에 의한 사업 개시일 준수, 연구소의 시설 성능 확보와 사업비 내의 완료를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정림건축에서 많은 협조를 진행을 해주셨고, 마곡 지구단위 계획 시설 디자인 적용과 사업 개시일 준수를 위한 설계 진행과 발주자 요구사항 반영을 위해 유사사례 답사를 적극 추진했습니다. 또한 시설 성능 확보를 위한 일조 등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였고, 신기술 하이퍼빔과 특수공법인 아이피에스 공법 등을 적극 검토 반영해 주셨습니다.
제가 원하는 요구사항에 있어서 그거에 대한 방법이 되게 여러 가지가 나와요. 그리고 그 여러 가지가 검토가 되고 가장 적합한 안들을 주셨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있었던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합니다.
준공된 이후에 건물을 가봤을 때 실내 투시도를 보고 있는 건지 구축된 공간을 보고 있는지 헷갈릴 정도로 투시도와 똑같은 공간을 저희가 맞닥뜨려서 놀랐는데요. 저희가 드린 실내 투시도 그대로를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해주셨고요. 건축가를 백 퍼센트 신뢰해주는 건축주를 만나는 게 굉장히 복이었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한 기업의 첫 번째 집이잖아요. 그 공간은 주인은 그 재실자들, 그 직원들입니다. 그래서 사람 중심의 공간들을 만들게 됐던 것 같아요. 새로운 집을 계획을 해서 전달 드렸다면 이 집이 점점 더 풍요로워졌으면 좋겠습니다. 그 공간들이.